자, 그러면 자, 정현아 한번 질문 좀 받자. 자, 뭐 도와줄까요? 몇 쪽에 몇 번 말해줘.
페이지 117쪽에 32.
117쪽에 31번이면 이 문제 맞나요? 이거 이제 막
네, 아니요. 32.
32번. 이 문제 일 관련 문제인데, 근데 나는 좀 궁금한 게 있어. 어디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그 Y는 되는데 X가 이상해.
그럼 제가 혹시 일단 뭔가 쓴 게 있으신 거죠? 한번 볼게요. 이거는 제가 한번 보자. 왜냐면 제가 웃는 이유가 이제 정현이 이제 제가 이제 이지곱 하다 보면 학생들이 이제 얼굴을 보면 떠오르는 게 몇 개 있어요. 나중에 근데 이제 정현이 보면 이제 1도 떠오르고 몇 개 있거든요. 일단 어디가 이건가요? 좀 볼게요. 6일 만에 두 사람 같이 하면 6일 만에 1 끝난다. 6x 더하기 5가 1이고 x가 2일, b 혼자 14일 하면 1 끝난다 해서 연립해서 일단 x, y 구할 수 있는 거잖아.
음,
일단은 마지막에 묻는 게 A가 하는 거니까 y를 구하는 게 아니거든요.
음.
그럼 x를 못 구하겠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이렇게 나.
왜 이렇게 나왔다고요? 이렇게 나올 리가 없는데 계산 미스 아닌가 확인 좀 할게요. Y를 여기다가 혹시 대입하신 건가요? 어디다? 여기다가?
음,
Y 자리에 18분의 1 대입하신 거죠. 나쁘지 않은데요. 좀 확인 좀 할게요. 2x는 18분의 18이니까 18분의 4잖아. 에? 여기서 틀린 거 발견. 왜 2를 넘겼는데 오른쪽에 곱하기 2로가 있어요?
음.
2x를 없애려면 양쪽에 뭐 해줘야 돼?
곱하기 2분의.
분모로 가야죠. 나누기 1, 그러니까 곱하기 2분의 1을 해야지. 그래서 틀린 겁니다.
음,
괜찮아요?
음.
네. 자, 그럼 또 혹시 뭐 이렇게 내가 봐줄 만한 질문이 있으면 먼저 봐주고 갈게. 그러면 혹시 내가 썼는데 저런 식으로 아예 몰라요는 칠판해드리고 했는데 뭔가 안 돼요는 봐드릴게요.
이거 45.
45번. 이 친구는 뭐식이냐? 두 점이 나와 있고 두 점과 1차 방정식의 그래프 위에 점이래. 우리 위에 있단 말은 대입하면 되는 거지.
네.
대입을 혹시 하신 게 이제 여기부터 대입을 한 것 같은데 분위기가 좀 봐드릴게요. 네, 뭐 대입 4,1, 4,1 대입 잘했고 여기서 양쪽에다가 B, B, B 곱해서 B값 잘 나왔고 그 다음에 B값 나왔으니까 여기다가 식 완성인데 왜 여기 플러스니 친구야?
네?
B가 마이너스 2인데 여기 뭐가 돼야 돼요?
여기 위에 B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2 넣어봐. 그럼 B분의 2가 뭐가 돼?
마이너스 1.
여기 틀렸네 또. 그러니까 정현이는 물론 실전에서는 지난번 보니까 잘 하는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이게 평상시에도 진짜 이게 잘못하면요. 그런 말 있잖아. 이렇게 뭐 정말로 이렇게 정말 나도 모르게 이렇게 징크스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징크스. 이렇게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2번? 얘는 또 볼게요. 이 친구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니까 뒤에다가 더해주면 되고 잘했고요. 그 다음에 절편을 구하세요. 절편 더한 게 합이 이거다. 그럼 절편 구하면 되겠네. 그럼 일단은 Y절편 구한 건 이거라고 쓰신 거죠.
음,
X절편은 Y값이 0일 때니까 반대편 이항에서 나누기 4 하신 요거잖아. 이 식 맞는데? 왜요? 계산 미스 아닌가? 여기서 양쪽에 4, 4, 4 곱한 거죠.
음,
분위기가. 4, 4, 4 확인 좀 할게요. 잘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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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고. 그 다음에 친구끼리 더한 거잖아. 여기 3p고 여기 마이너스 9인데 반대편 이항하시면 33 맞고. 그럼 P값 11 아닌? 어? 11? 왜 11? 나는 11 같은데 왜 정답이 아니지? 잠깐만요. 여기 실수한 게 있네? 잠깐만. Y절편 P 빼기 3 맞잖아. 그 다음에 잠깐만요. 여기 갑자기 왜 6이야? 원래 마이너스 6이었는데?
음.
근데 오늘 지금 너무 아쉬워. 이 질문 나오는데 3개 연달아 다 이런 식이야 지금. 네, 한번 마저 같이 보시면 되겠죠. 또?
딴 거는 저기 가요.
아, 땅 저기 갈까요? 혹시 저기 민근이는 제가 이렇게 봐줄 만한 문제 없어요? 좀 이런 식으로
하나.
하나 일단 봐드릴게요. 어떤 거? 이것도 지난번 거 아직도 다 못 썼구나. 뭐 몇 번 도와드릴까요? 이거?
이거
이거 뭐 가위바위보 문제라던가 많이 나오는 문제인데 이기면 뭐 몇 점 먹고.
여기는 이게 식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하면은 정수가 안 되는 이게 맞나?
근데 일단은 12분의 21 나오는 거예요.
식으로
12분의 210 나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게 제가 답안지 아직 안 봐서 확인을 정확히 못하겠지만 이렇게 나올 수도 있긴 해요. 미리 말할게. 대신에 뭐 하면 되냐면 일단 요걸 약분 좀 할게요. 4분의 70이잖아. 이게 대략 17.5인 거 아시죠? 그럼 이 문제는 최소 몇 번 이겨야 되냐 그런 말인 거니까 17.5 이상 되는 것 중에 가장 작은 애가 얼마예요?
18.
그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해돼요? 저기가 정수가 아니어도 해석을 저희가 정수로 하면 되는 거죠. 17.5보다 이상인 것 중에 제일 작은 거니까 18번. 18번 하면 된다는, 그렇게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역시 이게 정답이 이게 오늘 거가, 이거 오늘 거가 아니잖아.
네.
혹시 답안지 버리셨나요? 가지고 있나요? 이게 왜냐면 이럴까봐 내가 그래서 이럴까봐 답을 쓰든 답안지를 가지고 가든 어떤 거야.
지금 없는.
그러니까 하라는 게 그런 말인 거예요, 친구야. 그러니까 내 말 이해됐니? 너가 지금 답이 나왔는데 아니 모르겠잖아. 맞았는지 틀렸는지 어떻게 알아 지금. 자, 확인해 드릴게요. 정답 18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 답안지에 또 너처럼 나와. 그러니까 이게 이제 딱 안 떨어지는데 근데 그냥 해석을 정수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오케이? 그거 하나만 제가 이렇게 봐드리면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럼 일단은 칠판에다가 이어 좀 설명 좀 해볼게. 그럼 자, 정현이 뭐 민건이 뭐 추가로 질문할 거 물어봐.
페이지 120쪽에 49번.
120쪽에 49번이면 이 문제 맞나? 요거 혹시 일단 그래프 한번 그려보셨어요? 최대한 예쁘게. 그러니까 일단은 둘러싸인 넓이 문제가 이제 꽤나 많이 나오는 편인데 한번 그려봐서 눈으로 보자는 거 항상 말하죠. 얘부터 그려볼게. 자, 이 친구 보통 그리실 때는 절편 많이 쓰거든요. 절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x절편은 2분의 3, y절편은 마이너스 3. 그래서 이런 그래프. 그 다음에 두 번째 친구 x절편 1, y절편도 1. 얘는 약간 이런 그래프네. 이런 식으로. 세 번째 y는 1. 요거는 이건 거 아시죠? 그래프. 일단 이 그래프 나오셨나요?
음,
그럼 어떻게 나왔어요, 그래프가?
안 둘러싸여 있어요.
여기 둘러 쌓여있잖아요. 여기 둘러싸여있잖아요.
두 번째 거가 이상하게 돼 있어요.
여기 그러면 안 되죠. 우리 보통 절편으로 많이 그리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해가지고. 그럼 혹시 제가 물어볼게요. 이런 그림이라고 알려드리면 그 다음 좀 할 수 있나요? 어떻게 좀 해볼 수 있겠는지. 말로 가이드 할게. 그럼 너가 이제 구해야 될 거는 넓이를 구하려면 여기 있는 이제 가로와 세로가 필요한 거잖아. 말로 할게요. 먼저 혹시 이 점의 x값 구할 수 있는 거 아시겠어요?
근데 요 점은요, 초록색이랑 빨간색이랑 교점 있죠. 만나는 점. 우리 교점은 뭘로 구한다고 배웠지? 두 식을 뭐 하시면 돼요?
14,
연립해서 x값 구해오세요. 첫 번째. 두 번째, 여기 있는 요 교점도 마찬가지로 뭘로 구하시면 돼요?
10,
얘네들 연립해서 이제 그런 교점이 나올 때마다 연립해서 근을 구해오시면 x, y를 다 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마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요거 두 개 알아오시면 넓이는 구할 수가 있거든요. 요 길이 구하시면 되고, 여기 높이가 여기잖아. 요 길이도 이제 구할 수가 있다는 거야. 어떻게 구하면 되는지 아시겠어요? 요 y 값에서 요 y 값을 빼시면 되겠죠. 여기 연립으로 구해왔으면. 우리 요 길이 구할 때 큰 거 빼기 작은 거 하는 거 맞나요? 얘는 지금 y 값이 얼마야?
1.
얘는 y 값을 연립해서 알아오시라는 거예요. 두 개를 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푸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그래프를 항상 그 넓이, 그러니까 저는 또 제 습관한 게 말해줄게요. 넓이란 말 나오면 그래프를 한번 잘 그려보세요. 웬만하면 넓이란 말 나오면 잘 그릴 수 있을 겁니다. 자, 또! 자, 일단은 질문부터 좀 받자. 자, 뒤에 민근이 질문할 거 없어요? 오늘 틀린 것 중에. 오늘 진짜 할만해요?
지금 당장 안 돼.
뭐예요 이게? 당장? 그럼 일단은 알겠으니까 마찬가지로 미루지 말고 다음 시간에 와서라도 질문해야 돼요.
예.
생기면. 혹시 정현이 미안한데 일단 요거는 요 그림만 한번 체크하시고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혹시 다른 질문할 거 없나요? 일단 제가 2교시에는 오늘 시험 좀 볼까 싶어가지고 좀 질문부터 받고 싶거든. 뭐 이거는 물어봐야겠다 그런 거 있으면.
페이지 19조에 43.
43? 이거?
네.
1리터 휘발유로 12km 달릴 수 있다. 40리터 넣고 180을 달린 다음에 남아있는 휘발유 양을 구하세요. 그런 문제네. 근데 이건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1리터에 12km 달린대요. 그럼 질문. 40리터에 몇 킬로 달릴까요? 얘는 사실 뭐 거창하게 1차 함수 필요가 없어요. 그냥 비례식으로 풀면 되는 거잖아. 몇 킬로 가능해요?
482개.
근데 40을 넣고 180을 달렸대. 몇 킬로 더, 일단 몇 킬로 더 달릴 수 있는 거지?
킬로미터.
일단 그러면 두 개를 빼시면 이제 300km 더 달릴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그럼 다시 얘를 꺼내는 거야. 1리터에 12km 같잖아요. 여기다가 나누기 얼마 하면 리터가 나올까요? 그냥 지금 얘랑 반대 상황이라고. 자, 300km 달릴 수 있으면 몇 리터일까요? 지금 그 문제라고, 이거. 이 문제가 지금. 그럼 여기다가 뭐 하면 되는 줄 아세요?
나누기 12.
얘는 사실 약간 초등학생처럼 풀 수가 있어, 이 문제는. 그냥 비례식으로. 그러니까 아마 내 생각에 의도는 1차 함수 같긴 해요. 1차 함수식 세우라는 얘기 같은데 뭐 그냥 이렇게 풀면 되는 거 아니에요? 비례식으로. 흐름 이해돼요? 네. 또 질문할 거 없어요?
40번.
40번. 요거 일단은 간단하게 필기 한번 해놓고 일단 다시 풀어봐야 되니까 한번 정리해 보시고 40번 가볼게요. 이 문제는 자, 이거 저랑 참 많이 얘기했던 건데 y축에 가장 가까운 거 누굴까요? 혹시 맞춰볼까? 2번 고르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게 참 힘든가 봐. 자, 이거 2번보다 더 가까운 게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2번 고르신 게 너무 단순한 생각으로 얘가 제일 크니까 2번 고르신 거 아니야? 근데 우리가 y축에 가까운 거는요, 이제 이때부터는 부호를 떼고 봐야 돼요.
5,
왜? 네.
5분의 1 이거 절대값으로 해가지고 가장 작아가지고.
얘는 왜 보시는 거야? 저번에도 이 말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y절편 문제가 아니에요. y절편을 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철저하게 y축에 가깝다 이 말은요, 기울기 관련 멘트거든요. 오히려 얘는 누구를 고르시는 거냐면 결론입니다. 기울기의 절대값이 제일 큰 거, 이거 고르시라는 얘기예요. Y축에 가깝다 이 말은 y절편 그걸 묻는 문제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얘는 y축이랑 어디서 만나요? 그게 아니라 기울어진 정도가 제일 가파른 거 고르세요. 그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 기억에 지난번에도 y절편 얘기를 막 계속 했었는데 이거 되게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너가 만약에 정말 이해 안 되면 이거는 좀 저한테 진지하게 말씀하면 제가 좀 이거 관련 문제 많이 뽑아 드릴 테니까. 얘는 다시 기울기 관련 문제고요. 기울기 중에서 절대값, 그러니까 부호 떼고 제일 큰 놈 고르세요. 그런 문제가 이 문제예요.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이 문제는.
그럼 정현이도 일단 한번 확인해 보시고 다들 그럼 저희 한 5분 쉬었다 할게요. 자, 죄송합니다. 5분 쉬었다 하자. 저희 그러면 5분 쉬었다가 자, 뒤에 내 친구는 간단하게 테스트 한번 보시고.